예, 어, 원래 그 갑진년에 아직 이제 입춘도 안 지났습니다. 원래는 이제 절기로 입춘이 지나야 한 해가 바뀌는데, 이제 원래는 또 유난히 어, 갑진년 이전에, 이전에 이미 갑자월이, 이번 달이 갑자월이죠. 그, 그리고 또 어제가 또 갑자일이에요. 일월 일일이. 그래서 묘하게 이 갑진년의 기운이 굉장히 빨리 시작하는 것은 누구나가 이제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운기편에서 이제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이 갑목이라는 것이 위로 이제 이렇게 치솟아 오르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죠. 뚫고 나오는 기운. 그리고 이건 진이라는 것은 목에서 이제 화로 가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생화를 굉장히 지향하는 그런 건데, 이 말은 위로 뻗어 올라서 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뇌 쪽에 혈류에 문제가 있는 분들 어, 상당히 이제 조심해야 된다 그러는데 계속해서 들려옵니다. 또 어떤 사람이 또 뇌, 이 머리 출혈돼서 또 사십 대 중반 된 친구는 한번 죽었다 그랬죠. 근데 또 이제 주변에서 노인 한 분이 또 쓰러져서 이제 병원에 가서 또 생사가 위태롭다는 얘기를 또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저한테 들리는 소리만 그런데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곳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지겠냐. 에, 그 자연의 운기라는 것이 참 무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로 벗어나기가 어렵죠. 이 우리가 이 지구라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이상은 그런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뇌 쪽이나 이쪽에 문제가 평상시에라도 좀 애로사항이 계신 분들은 정말 미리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것도 자기 운이겠지만. 자, 오늘은 갑상선이라는 기관, 예, 여기 있죠. 여기 갑상선이라는 기관과 관련된 경락을 어, 정리를 해볼게요. 치료 경락도 되기도 하겠지만은 주된 그 핵심 포인트가 중요한 것이에요. 예, 그 어쨌든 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것을 옛날 어른들은 영병이라 그랬습니다. 영, 영혼 영자, 신령 영자를 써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묘하게 여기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정신적으로 보면은 약간 삐뚤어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기 의지하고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제 항진증이 있고 저하증이 있죠. 예, 기본적으로 갑상선이 어떤 기능을 한다 이런 얘기는 앞쪽에 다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을 보시고, 또는 이제 어, 자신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이 갑상선 호르몬이 어떤 작용을 하고, 그리고 갑상선 내에 있는 부갑상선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미 아실 만큼 아시니까. 어쨌든 정신적인 문제에서 많이 이제 그 작용을 하는 것은 이 부갑상선도 무시를 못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칼슘 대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갑상선 자체는 우리 몸에 이제 일단 소화기부터 해서 신진대사를 확 촉진을 시키는 그런 엑셀레다, 자동차로 따지면은 가속 페달 역할을 하는 그런 작용을 하죠. 자, 그러기 때문에 항진증 같은 경우에는 지나치게 사람이 공격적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저하증 같은 경우는 너무 의기소침하는, 예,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죠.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닙니다. 음. 갑상선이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이 일 차적으로는 소화기예요. 예, 연동운동을 빨리 한다든가 늦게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겠지만, 이것의 핵심은 어디 있냐? 동맥에 있습니다. 동맥. 예. 이 동맥은 양 중에 양이죠. 그런데 이것은 항상 서로가 연결이 돼서 순환을 일으키는 것이 임맥이죠. 임맥. 예.
그러니까 임맥이라는 곳은요, 맡길 임자를 써요. 그래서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 이제 임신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 그 다음에 임맥에는 뭐가 있어요? 철저하게 소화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주요 장기들이 이제 다 그 영향을 받죠. 이 독맥이라는 것은 임맥에서 쓸 수 있는 에너지의 공급처나 똑같은 거예요. 양이잖아요. 그리고 어디를 통과해요? 뇌를 통과하죠. 그 다음에 독맥과 가장 적, 가장 근접하면서 양을 전체적으로 뇌에서부터 이 모든 척추를 통해서 신경절이 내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경락이 바로 방광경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독맥과 방광경, 특히나 방광경은 에, 방광만 생각하면 안 되죠. 예. 생식기 라인 뿐만이 아니고요. 모든 장기들을 다, 장기들의 신경절이 다 방광경을 통과합니다. 예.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가볍게만 생각해도요, 뇌라는 곳은요, 신경 덩어리예요. 그리고 모든 신경절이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소통이 주된 게 누구예요? 그 영양소로 봤을 때는 칼슘입니다. 예, 부갑상선 절대 무시 못하죠. 그 다음에 모든 어, 장기들이, 내, 특히 내장기관들이, 특히 소화기가 연동운동을 빠르게 음식물이 들어가서 갑상선 호르몬이 분비가 됐을 때 빠르게 연동운동이 작동이 일어나고 신진대사가 일어나는 것들은 다 신경의 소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정신적인 면하고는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저거에 문제가 생기면은 영혼의 문제, 예, 그, 그런 것들로 비유를 했을 겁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갑상선은요, 이제 주로 보면 이제 혹들이 많이 생기죠. 물혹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결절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갑상선 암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근데 갑상선 암은 정말 더디죠. 오죽하면 거북이암이라고 얘기했겠어요. 근데 옛날에는 무자비하게 이제 종양이 조그만하던 어떤 그런 것만 돼도 그냥 떼내버리는 그런, 그런 어떤 극단적인 어떤 행위들을 의료에서 하다가 이제부터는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많이 바뀌긴 했는데, 어쨌든 혹이든 결절이든 종양이든, 예, 핵심적인 것은 어디에 있다? 독맥에 있습니다. 독맥.
동맥에서의 어떤 그 조절, 이 조절이 갑상선에는 어마어마한 효력이 나타납니다. 예. 제가 여기 우리 그 채널에서 제가 앞에 동영상에서 올렸는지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렇지만은 그 핵심처가 어디냐면은 요추 천골이 있죠. 요렇게 이 꼬리뼈잖아요. 갑상선에 문제 있는 분들요, 꼬리뼈가 다 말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손을 가지고 꼬리뼈 있는데 여기를 만져보면 두툼하게 이 안으로 기어 들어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이 끝이 안 만져져요. 예. 그러니까 여기 이게 뭐냐, 요 혈자리가 뭐예요? 여기가, 여기가 장강이라는 혈자리예요. 예. 근데 이제 어, 이 갑상선 침법에 특수 침법이 있긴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참 수기법도 상당히 그 고도의 어떤 그런 수기법이 필요한데, 자입 방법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침을 맞는 사람의 어떤 자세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다 통합이 돼야 돼요. 근데 어쨌든 어, 제 경험상으로는 어떠냐, 그걸 이제 장강침 또는 이제 갑상선 침이라고까지도 얘기하는 건 들었습니다만은 그것만으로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예. 이게 이제 추간 쪽, 그러니까 척추 라인을 통해서 양의 경, 기운, 양경맥의 양의, 양경맥이 아니고 양 자체의 기운을 음과 임맥인 음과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 갑상선을 어, 해결하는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게요, 평생을 약 먹고 살아요. 그리 저하증에서 또 항진증으로 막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많고요. 예. 문제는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은 이 차적으로 다른 쪽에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된다는 뜻이에요. 특히나 가임기인데 아기를 갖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갑상선 기능이 저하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신생아한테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 어리석은, 어리석다기보다 모르니까 그런 거죠. 예, 그런 어떤 일도 벌어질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갑, 갑상선의 여러 가지 경맥을 생각할 수 있어요. 간경맥도 생각할 수 있고 위장경맥도 생각할 수 있고, 왜? 위경구역이니까 여러 가지를 적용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렇지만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동맥, 특히 장강부위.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양을 집중적으로 하지만 음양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깔끔하게 시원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고 이 차적인 어떤 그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죠.